자, 여기에서 항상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얘가 뭐지? 절대값으로 바뀌지.
네.
얘도 절대값으로 바뀐다. 알겠지?
네.
일보다 작으면 우리가 제일 편한 게 뭐가 있지? 영쯤 있지.
네.
영을 넣어봐. 요 안에 영 마이너스 일이 얼마야?
마이너스 일.
양수야, 음수야?
음수.
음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돼.
네.
그래 양수가 되고. 여기 영 넣어봐. 양수야, 음수야?
음수.
음수니까 얘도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나와야 돼. 이런 식으로.
네.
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맞지?
네.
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십 됐어?
네.
넘기니까 이엑스는 얼마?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지.
네.
x는 얼마?
마이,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. 요런 식으로 해줘야 돼.